그 첫 번째에 있는 관세부과의 제척기간 부분, 여기에 이제 반인 이십오 점과 관세인권 소멸시효, 여기에 또 반인 이십오 점이 배점이 됐는데요. 그 일 번에 일 번 관세부과의 제척기간의 원칙과 예외는 이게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? 관세부과 제척기간의 원칙이 오 년이 있지만 관세포탈 부정감면 부정환급 등의 경우에 제척기간이 십 년으로 연장이 되는 그 부분을 이 문제에선 예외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법의 이십일 조의 일 항에 본문과 단서를 쓰시면 되는 부분이고, 일 번에 이 번은 관세부과 제척기간의 기산일인데 이건 딱 법률에 있지는 않죠. 그렇죠? 법의 이십일 조 삼 항에는 어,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날, 그 기산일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랬어요. 그래서 법의 이십일 조 삼 항이 위임하고 있는 그 규정을 따라가 보면 그게 바로 시행령 육 조인데요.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에 해당이 되는 것은 시행령 육 조를 쓰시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에 관세부과 제척기간이 만료된 이후에도 필요한 처분을 할 수 있는 경우, 말이 조금 복잡한데요. 이거는 이십일 조의 이 항입니다. 그러니까 오 년, 십 년이 꽉 찼어도 이 과세관청 쪽에서 어떠한 처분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. 이거는 음, 이십일 조 이 항에 시작하는 부분을 좀 보셔야 돼요. 다음에 해당하는 경우에 그 이십일 조 이 항을 한번 펴보세요. 이십일 조 이 항이 이렇게 돼 있죠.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. 그러니까 이십일 조 이 항이 시작하는 말이 일 항에도 불구하고인데 일 항이 관세부과의 제척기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척기간 규정에도 불구하고 제척기간이 만료되면 부과권을 행사할 수 없다라는 그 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제척기간이 만료된 이후라도 이렇게 이제 바꿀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예, 거기 총 일곱 가지 사유가 있죠. 그래서 제척기간이 만료된 이후라도 그 이후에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에 대한 결정이 있거나 또는 판결이 있는 경우, 또는 경정청구, 결정통지 등이 있는 경우에 세관장이 일정 기간 동안에는 부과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관세부과 제척기간의 만료의 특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딱 여기까지가 바로 이십일 조인 것이고, 그 괄호 일 번의 동그라미 사 번과 오 번은 좀 다른 이야기인데요. 관세법의 그 밖에 있는 부분 중에서 이십일 조가 아닌 부분 중에서 제척기간이 언급이 된, 언급이 된 부분이 있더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첫 번째 거 수정신고와 관세부과 제척기간의 관계는 뭘 쓰라는 거예요? 아, 수정신고 기간을 설정을 할 때 거기에 제척기간이 관련이 있다는 거죠. 우리 보정기간이야 신고 납부한 날부터 육 개월 이내, 그래서 돈 내고 육 개월 이내인데 바로 보정기간이 지난 날부터 수정신고 기간이 시작은 되는데 끝 끝이 어딘지냐 이거예요. 끝이라는 건 관세부과 제척기간이 끝나기 전까지죠. 그렇죠? 예, 그때 이제 수정신고 기간을 설명하는데 제척기간 개념이 필요하다. 또 이거고. 과세전 통지와 관세부과 제척기간의 관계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? 예, 통지하려는 날부터, 과세전 통지를 하려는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관세부과 제척기간이 만료될 것 같으면, 그렇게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것 같으면 과세전 적부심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아예 과세전 통지 자체도 하지 않는다라는 과세전 통지 생략 대상에 바로 관세부과의 제척기간이 언급이 되고 있죠. 예, 그 이야기를 쓰라고 하는 겁니다.